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도 또 잘 보내고 있죠? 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한테 인사할까요? 차렷. 하나님께 경례. 차렷. 부모님들 계시나요? 부모님들과 인사. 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위해 기도해 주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4월달 암송요절 확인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7절 말씀인데 암송할 부분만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 가르침대로 행하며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대로 지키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죠. 자, 지난주 복습하겠습니다. 지난주 성경을 시대별로 나누면 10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네, 시대별이라는 단어는 시간적으로 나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그 첫 번째 창조 시대에 대한 시간별이 아닌 내용 요약을 했죠. 처음으로. 교육관 안에 누가 계시다고 했죠? 네, 하나님이 계시다고 했죠. 창조 교육관 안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만든다고 했죠? 인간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드셨는데 그 만들어진 인간이 뭐예요? 죄를 지어요. 죄를 지은 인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네, 아이고 얘네들 홍수로 심판해야겠다라고 하셨고, 심판하셨는데 여전히 인간들은 죄를 짓기를, 네, 하나님처럼 살아가기를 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지으면서 살아가는 모습이 창조 시대의 내용이다. 네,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11장까지 내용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앞단어만 따라서 창죄홍바라고 외웠습니다. 창죄홍바. 네, 창조, 또 죄지음, 홍수, 바벨탑, 이렇게 창조시대의 내용을 네 가지로 요약했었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지난주 또 미션 전도사님이 또 복습하면 전도사님이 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였죠. 첫 번째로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전 세계 사람들을 위해서, 또 가족과 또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또 잘 배우고 또 이야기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잘 믿는 자녀로 살아가게 해달라는 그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네, 기도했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미션 더 있었죠.
아무도 모르게 가족들을 한 번씩 도와주기입니다. 서로에게, 또 부모님에게 너 갑자기 왜 이래가 아니라 네, 아무도 모르게 부모님을 도와주기, 가족들을 도와주기였습니다. 이것도 미션 잘 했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 역시 뭐 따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 창조시대의 네 가지를 요약한 것처럼 오늘은 족장시대의 내용을 네 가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족장시대. 네, 족장시대는 네 가지 여러분 벌써 미리 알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할 때 이 제목에 대해서는 이미 다 했기 때문에 네, 네 가지 뭘까요? 아, 이, 야, 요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죠. 네, 이미 잘 아는 친구들도 이 내용에 대해서 있겠지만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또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창조시대는 창, 죄, 홍수, 네, 바벨탑, 창제, 홍바. 족장시대는 아이야요, 아브람, 이삭, 야곱, 요셉. 네, 한 명씩 짧게 보겠습니다. 아브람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게 있나요? 네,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보통 100세 때 이삭을 놓고 또 그러한 사건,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물로 바치는 사건, 뭐 그 사건이 있고, 아브라함의 아들은 몇 명일까요? 네, 두 명이죠. 이삭의 형이 있죠. 이스마엘이라는 형도 있고, 그리고 아브라함 사건이 있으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되게 많지만 뭐 조카 롯을 구하는 사건도 있고, 뭐 아내를 뭐 누이라고 네, 속인 이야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 이삭, 네, 아, 이야요에서 이삭. 네, 두 번째 이삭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여러분 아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삭은 일단 우물을 많이 팠어요. 네, 하나님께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우물을 많이 판 그러한 인물이고, 또 아버지께 제물로, 아버지로 인해서 제물로 바쳐질 뻔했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지만, 또 이삭의 아들은 몇 명일까요? 두 명입니다. 네, 에서와 야곱 있죠. 네. 그 다음 아이야요, 야곱. 네, 이삭의 두 번째 아들이긴 하고, 음식으로 이제 장자권을 샀고, 네, 별미로 인해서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은 사람. 그리고 또 뭐 라반 삼촌의 집에 가서 라헬을 얻기 위해서 네, 14년 동안 일한 사람, 뭐 이런 등등 있죠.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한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때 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네, 이삭의 자손 12, 야곱의 12 아들들이 네, 나중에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계기도 됩니다. 네, 그 다음 야곱의 자손들은 몇 명? 네, 아까도 방금 얘기했지만 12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야요. 네, 요셉이죠. 요셉. 요셉이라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죠. 왜냐하면 네, 라헬의 첫 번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까불이었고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이집트로 팔려갔죠. 거기서 네, 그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구덩이에 빠졌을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네, 그 뒤로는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리는, 네, 까불이의 모습이 아닌 그런 요셉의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가죠. 그래서 여러 가지 사건들, 왕의 꿈을 해석해서 국무총리가 돼서 나라를 다 다스리게 하고, 또 형들을 만나고 형들을 다 또 이집트로 데리고 오는 그러한 요셉의 모습, 이 네 가지 아이야요. 네, 족장시대는 아이야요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처음부터 빨리 정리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시 창조시대는 네 가지의 내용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창죄, 홍바, 창조, 죄지음, 홍수, 바벨탑. 그 다음에 출애굽 시대는 오늘 했죠? 아이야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크게 네 부분으로 내용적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구분하겠습니다. 창조시대의 대표적인 인물로 한 사람을 뽑자면, 네, 당연히 창조시대니까 네, 아브라함이 되겠죠. 아니죠. 아담이 됩니다. 아담. 네, 그리고 장소로 따지자면 주요 활동했던 장소는 에덴 동산이 되겠죠. 그 다음 족장시대 대표 인물. 네, 첫 번째 나오죠. 뭐 여러 다른 사람으로 해도 되지만 제일 첫 번째 나오는 네, 아브라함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장소는 네, 가나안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가나안 동안 오래 살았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순종해서 가나안으로 온 것도 있고, 그리고 요셉에 의해서 이집트로 옮겨 전까지 가나안에 계속 살고 있었기 때문에 주요 무대는 가나안 땅이 되겠네요. 우리가 왜 이렇게 성경을 열심히 또 배우고 외우기를 하고 있을까요? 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되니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는 당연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니까 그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처럼 살라고, 하나님처럼 사랑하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말씀을 배우는 겁니다. 네, 이번 한 주간도 네, 여러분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미션 나갑니다.
이번 주 미션은 교회 친구들에게 전화하기입니다. 그리고 암송여절 있죠? 여호수아서 1장 7절 말씀, 네가 그 가르침대로 행하며 좌로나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대로 지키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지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됩니다. 네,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말씀, 계속 배울 하나님 말씀을 잘 마음에 새겨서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네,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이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게 하실 겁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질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잘 배우고 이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